나중에 부활하면 칼빈이랑 홀리 컴뱃 가능한가요? 그, 그 당시 종교개혁자들은요, 만만히 볼 상대들이 아닙니다. 그 진짜 강한 키보드 워리어만 살아남을 수 있었던 시대거든요. 키보드 배틀 결과에 따라서 진짜 막 화형이 결정되던 그 진짜 강한 자만 살아남던 시대거든요. 그래서 우리 같은 유약한 사람들이랑 비교가 안 됩니다. 그 사람들은. 네. 그죠. 변증하지 못하면 불에 타 죽을 수 있는 시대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우리 같은 온실 속 화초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. 그 사람들의 키배력은 제 생각했을 때 이거는 그 논리를 떠나서 그냥 말해서 이길 방법이 없을 거예요. 아마 루터, 칼빈 다 네, 강한 자만 살아남는 키보드 배틀의 시대, 낭만의 시대. 나중에 부활하면 홀리 컴뱃을 뭐하러 함? 뭐 재미로 할 수도 있죠. 재미. <laughs> 이제 그 심사위원이 예수님인 거야. 공정 그 자체. 네. <laughs> 공정 그 자체. 지금의 변증은 유희왕 카드 게임 수준. 그쵸. 최초의 변증가 있잖아요. 유스티누스. 그 별칭이 뭔지 아십니까? 순교자 유스티누스입니다. 최초의 변증가이자 순교자 유스티누스입니다. 왜? 변증하다가 순교했거든요. 자, 물론 뭐 최초의라는 거는 이제 성경시대 이후에를 말하는 거겠죠. 성경시대에는 다 변증가죠. 스테반도 이제 변증하다가 돌 맞아 죽었고, 바울도 이제 변증하다가 죽었고. 자, 예토전생에서 붙이는 거야. 루터 대 톰 라이트. 루터한테 준비할 시간을 주잖아요. 그, 왜냐면은 루터 이후에 오백 년간 발전된 신학을 어쨌든 루터도 익혀야 될 거 아니에요. 한 육 개월 줘, 루터한테. 그럼 루터가 이깁니다. 톰 라이트도 우리처럼 온실 속 화초일 뿐이에요. 루터도 그 낭만의 시대에 산 사람이기 때문에 변증하지 못하면 불에 타 죽는 그 시대를, 그런 사람을 어떻게 이깁니까? 그런 사람의 말, 말발을. 목숨 걸고 키보드 배틀하는데. 어디에 이십일 세기 사람이 <laughs> 낭만의 시대를. 종교개혁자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. 예, 그러니까 쉽게 그렇게 매치 up을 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에요. <laughs> 톰 라이트가 못 이깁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런 의미에서 제, 제가 예정론을 싫어하고 비판할 근거들이 많긴 하지만 칼빈을 이기기 쉽지 않다. 그 전투력이 어느 정도일지 사실 가늠도 안 돼요. 가늠조차 되지 않아. 스카우터 터졌어 이미. <laughs> 칼빈 대 웨슬리면 이제 웨슬리까지 가면은 이제 칼빈처럼 이제 화형 시대는 아니게 하거든요. 웨슬리의 배경이. 다만 칼빈 대 웨슬리면 웨슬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저의 개인 신앙상 웨슬리가 이기지 않을까. 홀리 컴뱃 붙여버리네. 옛날 사람들 예토전생 시켜가지고.